2025년 청년도약계좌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핵심만 딱 알려드릴게요. 청년 도약계좌는 아시다시피 만 19세에서 34세 청년들 목돈 마련 도와주는 5년 만기 상품이잖아요. 근데 이게 2025년부터는 가입은 더 쉬워지고 혜택은 확 늘어서 진짜 청년들한테 더 좋아졌어요. 자, 그럼 뭐가 좋아졌는지 핵심 4가지 바로 볼게요. 첫째, 정부기여금, 그러니까 정부 지원금이 더 늘어나요. 소득에 따라 다르긴 한데 월 최대 3만 3천 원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. 이게 연 9.54%짜리 적금 드는 효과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. 꽤 크죠? 둘째는 중도 해지 부담이 진짜 확 줄었어요. 예전엔 5년 못 채우면 좀 아쉬웠잖아요. 근데 이제 3년만 넘겨도 비과세 혜택은 그대로 받고 정부기여금도 60%나 받을 수 있으니까 훨씬 마음 편하게 가입할 수 있겠죠. 물론 뭐 결혼이나 출산 같은 특별한 이유가 있으면 예전처럼 혜택 다 받고요. 셋째, 이건 또 새로운 건데 신용점수 올릴 기회가 생겼어요. 2년 이상 꾸준히 한 800만 원 넘게 넣으면요. KCB나 나이스 같은 데서 신용점수를 자동으로 5점에서 최대 10점까지 올려준대요. 마지막으로 급할 때 돈 뺐을 수 있는 부분인출, 이게 생겼어요. 가입하고 2년 지났으면 해지 안 해도 납입 원금의 40%까지는 한 번 인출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유연해졌죠. 자, 이렇게 혜택도 커지고 더 유연해진 2025년 청년도약계좌. 여러분의 자산 형성에 정말 도움될 테니까요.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활용해 보세요.